새로운 홈스테이는 스시까지 사주신다. 서른네 살의 캐나다 어학연수. 아침에는 치즈 듬뿍한 토스트를 구워주셨다. 그릭 요거트 디저트 어쩌고 써있길래 사왔는데 정말 맛이 없었다. 할머니가 점심 먹으라고 하셔서 얼큰한 라면을 끼려주셨다. 양파가 들어간 감자칩 같은데 아니 이거 왜 맛이 없지? 삼 달러인데 삼천 원도 아깝다. 이날은 할머니랑 영화를 보러 갔다. 할머니가 스시 먹고 싶다고 하시면서 갑자기 스시를 사주셨다. 심지어 본인은 양 조절을 하셔야 된다면서 나보고 더 많이 먹으라고 하셨다. 레이스 라면 맛인가? 맵다는데 전혀 하나도 안 맵고 맛있었다. 오늘의 점심은 사과와 땅콩버터. 우벤유에서 중고 사고 나오는데 뭔 피켓 들고 사람들이 돌아다니고 있었다. 집 오는 길에 럭키비키하게 고양이를 만났다. 길냥이는 아닌 것 같고 마당냥이인 것 같다. 아마 이 집 고양이인 것 같다. 집 와서 할머니 볼 건강식 저녁을 열심히 먹었다. 맛있어서 더 먹어도 되냐고 묻고 더 퍼먹었다. 오늘 헬스장에서 번호를 따였다. 팔십삼 세 백인 할아버지가 남친이냐 묻더니 번호를 물어보고 카페를 가자 했다. 우리 엄마가 오십육 세인데 제발 저 오해한 거 맞겠죠?